안녕 얘들아. 어 얘들아, 나 주말에 막 아침에 막 풋살했거든. 쎄 풋살하라 그런지 나 이거 뒤꿈치가 다 까져가지고 미치겠어. 먹방 아니야. 아, 나 오늘 이제 지은이랑 합정역 쪽에 내 친구가 그 라멘집 거기 있거든. 거기서 라면 먹고 이제 지은이 집 데려다주고 이제 바로 온 거야. 대익이랑 도균이 지금 둘 다 자고 있어요. view 개 좋네요. 근데 view 보여줄까? 오늘도 view 개 이뻐 얘들아. view 하나는 끝장내준다니까? 끝장난다니까? 아, 아 배 너무 아픈데? 아 똥꼬 따가워. 아, 아 더워. 아 지금 송대익 씨발 나왔는데 이 새끼 팬티야. 아 내 앞에서 흔들지 마. 아 개 징그러 씨발. 역겨워. 비약한데 씨.
그래도 나 깨끗해졌어.
아니야. 어 그래도 진짜 생각보다 좀 어 그러네. 내일 풋살해야지. <laughs> 이제 괜찮은 것 같아. 내일 풋살해야지.
시뮬레이션 해볼게. 아니, 야, 배 밥 안 먹어?
라면 먹었어 라면.
누구랑?
지은이랑 내 친구네.
그만 좀 만나. 아니, 왜 이렇게 자주 만나?
아니 일주일에 한 번만 나오는데?
어?
한 번만 나오는데 씨발 주말에.
아, 그것도 좀 과해. 다음부터는 좀 이 주에 한 번으로 줄여줬으면 좋겠어.
근데 나도 그러고 싶어.
<laughs> 배고프다. 야.
나 먹어. 동현도 배고파하는 것 같은데?
아, 도균이 근데 자꾸 내가 남긴 이제 고기랑 김치찌개 처먹는 거 좀 이제는 꼴보기 싫어. 근데 설거지를 하고 있더라고. 그래서 마음이 사르르 녹았어.
아니 씨발 왜 이렇게 날 갈구냐고 병신들아.
진지하게 여수 받고 싶다.
아 이 새끼는 진짜 요즘에 물소 좆된다니까 얘들아.
아, 물소가 아니라 씨발 여자, 남자가 여자 좋아하는 게 당연한 그거지.
내가 봤을 땐 일단 너는 유흥생활 이런 건 다 끊어야 돼. 그래야 해주지.
그건 좀 힘들 것 같은데.
어? 근데 해주려면 진짜 해줄 사람 있어. 고등학교 선생님도 있고.
고등학교 선생님이 있어?
응, 동갑이야.
서울에 사는 거야?
그치?
취하시겠네?
그런가? 자취하려나?
뭐 먹고 싶어?
아 진짜 한번 아 찾아볼까 한번?
어, 연락, 연락을 한번 할 수 있는 사람을.
아 진짜 한번 진짜 한번 찾아볼까? 얘 어때?
어, 예쁘신데?
얘 그러면 전화 한번 해볼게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한번 해볼게요. 아 민혜야 지금 통화 괜찮아? 아 이게 다름이 아니라 민혜야 너 그 뭐지 지금 남자친구 있니? 아 없어? 근데 왜 이렇게 이렇게 애매모호하게 대답을 해? 아 그냥 내 주위에 좀 괜찮은 친구 한 명 있어서 그냥 어 소개시켜줄까 했었지?
아, 안녕하세요.
어,
아, 안녕하세요.
어, 그 송대익이라고. <laughs> 송대익이라고.
아, 그걸 말하면 어떡해.
통화라도 한번 가능할까 해서.
아, 너무 팬입니다.
아, 뭐,
제가 오래전부터 봐왔거든요, 사실.
아, 아니,
그 이름이 미네 씨잖아요.
네.
잘 지냈어?
아니, 근데 오빠 기억 안 나요? 저랑 방송 같이 했었는데, 전에?
여보세요?
어? 제, 제, 제가요?
네.
어, 저, 저랑요?
네. 일구사삼에서.
어, 어, 어. 사랑합니다.
아니 씨발 이러는데 어떻게 여자가 꼬야. 아 뭐야, 멘트가 왜 이렇게 저렴해.
소개해줄 거야? 아, 해줘.
생각 좀 해볼게요.
아, 뭐 생각을 해.
생각 좀 해볼게요. 네 하는 꼬라지 보고.
제발 부탁.
일단 그거예요. 좀 베이글이에요.
아.
네, 베이글에다가 얼굴도 애기애기하고 실제로 보면은
아, 목소리가 너무 좋으시더라고.
어, 또 여, 목소리 또 여자 여자 하면서 아, 또 성격도 좋아요.
어, 아. 음. 아, 너무 좋다, 진짜.
어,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너랑 좀 잘 맞는 것 같은 거는 술.
아.
술자리를 참 좋아해. 그렇다고 막, 막 이렇게 맨날 이게 아니라 그 분위기를 참 좋아해서 대화하는 거 좋아하고.
아, 맨날, 아. 너무, 너무 내 이상형이야. 진짜 이 사람이 바, 바람 펴도 난 이해할 수 있어.
그건 좀 논란이 있겠는데?
<laughs> 아니, 너 이거 방송 꺼지면 장난일 것 같으니까 빨리 나.
뭐를?
어, 빨리!
아니?
뭐.
너가 그거 도균이 도균, 도균이 조련 아저씨 씨발 이 새끼.
아, 왜 나 방송 꺼져? 아, 씨발년아. 아니야.
어.
아니, 너 지금.
예.
아니야, 빨리. <laughs>
내가 한번 물어볼게.
아, 설렌다.
민혜야, 어. 어.
<laughs> 좋다. 아, 나 친구 잘 둔 것 같아. 아, 진짜 너무 고마워.
야, 알지? 야, 어제 쟤는 김태현 쟤는 아주 그냥 알지?
어.
제일 도움되는 애들이 필요한 거야.
아, 걔 몰삭시간 새끼들이랑 대화 안 해. 아, 너무 싫어, 진짜. 답장 왔어?
아니 아직.
왜 답장이 안 오시지? 고민하고 계시나? 아. 아. 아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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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어, 맞네요.
뭐라고 했어?
왔어요. 예?
뭐라고 했어?
아, 기다려보세요. 아니, 제가 볼게요.
아, 왜요?
아, 뭐게요?
아, 승배증.
아, 볼게요, 볼게요. 지금 이렇게 왔는데 이건 좀 어떤 의미인가? 아, 그냥 무셔 이거 이모티콘 보내면서 코로나 때문에 누구 만나기가 무서워요 이랬거든.
어. 아, 진짜.
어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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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어, 얘, 이 친구 어때? 보여줄게. 아, 생각한 거야. 맞아.
아.
얘 좀 진짜 좀 이뻐. 그리고 느낌이 좋아.
아, 그래?
아, 보여줄게.
아, 역시.
일단 보여줄게. 왜냐면 지은이도 얘 보고 이쁘다 했거든.
아, 그래? 아, 너무 좋지, 너무 좋지.
어, 지은이도 이쁘다 했는데 얘 한번 봐봐.
아. 누구, 누구. 아, 난 사랑하지. 아, 역시. 아, 내 친구. <laughs> 아! 와! 승배 오빠 오랜만이에요.
연락이 안 되네.
아. <laughs> 아.
아, 있다고.
아.